오늘은 노자 42강 도화의 가를 하겠습니다. 도생이 일하고 일생이 이하고 이생이 삼하고 삼생만물이니라. 만물은 부음이 포양하고 충기이화니라. 이렇게 됐네요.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았다. 만물은 음을 등에 지고 양을 품으면서 층기로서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 이호설 판타지송은 생각이 딥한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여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고 마인드가 담백한 사람은 자기와 남에게 모두 싱겁기만 하여 담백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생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대하여라. 생각이 깊은 사람은 팁, 깊은 사람, 정신 팁, 깊은 사람, 팁이 깊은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며 모든 일이나 두텁기만 하다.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다. 마인드는 마음, 마음이 담백한 사람은 자기와 남에게 모두 싱겁기만 하여 담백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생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대하여라. 이렇게 썼네요. 이호설 판단서 이게 이호설이가 쓴 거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